안녕하십니까? 고성제일교회티비입니다. 오늘 첫 방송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새해를 맞이하여 하나님의 은총과 축복이 성도들의 가정에 충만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지난해 연초부터 시작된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 사태로 인하여서 작년 한 해는 정말로 어렵고 힘든 시간들이었습니다. 그런 가운데서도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 교회를 지켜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정말로 감사를 드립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코로나의 아픔과 함께 시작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 성도들을 선하게 인도해 주실 줄로 저는 믿고 확신합니다. 모든 두려움과 염려는 주님께 맡겨버리고 믿음으로 담대하게 전진하는 새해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우리 교회에 큰 변화를 시도하려고 합니다. 그것은 바로 구역 모임의 변화입니다. 지금까지 우리 교회 구역 모임은 각 가정에서 구역장을 중심으로 금요일에 모였습니다. 이것은 우리 교회가 오랫동안 지켜온 전통입니다. 그러나 새해부터는 구역 모임을 수요일 날 오전과 저녁에 수요 기도회를 대체하여 모이려고 합니다. 이것은 구역 모임의 큰 변화입니다. 그래서 이번 기회를 통해서 구역을 재조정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재조정의 핵심은 남성구역과 여성구역으로 조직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구역의 가장 중요한 핵심은 성도들의 교제와 하나님의 말씀을 공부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 교회가 구역 모임을 보다 더 활성화하기 위한 하나의 방침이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이 일에 대하여 성도님들의 많은 협조와 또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